이번 시간에는 장청소에 탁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간 건강과 장청소를 돕는 음식은 주로 섬유질이 풍부하고 소화를 촉진하며 해독작용을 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양배추, 당근 등. 과일, 사과 껍질째 섭취, 배, 블루베리, 키위, 통곡물, 귀리, 퀴노아, 현미, 보리. 이. 발효식품, 김치와 된장, 유익한 유산균이 풍부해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줍니다. 요거트, 설탕 무첨가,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개선. 콤부차, 자연 발효 음료로 해독 작용에 도움. 삼. 해독 작용을 돕는 음식, 레몬, 따뜻한 물에 레몬을 짜서 마시면 해독 작용에 도움. 생강, 염증 완화와 소화를 돕는 효능. 마늘, 항균 작용과 독소 배출에 효과적. 사. 수분 함량 높은 음식, 오이, 수분과 섬유질 함유로 배변 활동을 촉진. 수박, 몸을 해독하고 소화기를 정화. 오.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섬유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 올리브 오일, 항염증 성분과 소화 개선 효과. 육. 허브와 차, 민트, 카모마일 차, 소화를 돕고 장을 진정시킴. 녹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몸을 해독. 장과 복부 비만, 장 건강과 복부 비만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과 소화 기능이 좋지 않으면 복부에 지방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복부 비만을 줄이고 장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장 건강과 복부 비만의 관계. 장내 미생물 불균형, 유해균이 많으면 염증이 증가하고 복부 지방 축적이 촉진됩니다. 소화 불량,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가스가 차거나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아 복부 팽만을 유발합니다. 염증, 만성 염증은 지방 축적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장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복부 비만과 장 건강에 좋은 음식, 고섬유질 음식, 장 운동을 활성화해 복부 팽만감을 줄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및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 음식 요거트, 김치, 된장, 콤부차, 프리바이오틱스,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품 양파, 마늘, 아스파라거스, 바나나. 단백질 위주의 식단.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계란, 건강한 지방, 포만감을 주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 항염증 식품, 염증을 완화하고 지방 축적을 억제합니다. 녹차, 생강, 강황, 블루베리. 이번 시간에는 장청소에 탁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